Call I need.
여기가 바로 스타벅스 일 호점입니다, 여러분.
Call I need. Call I need. Got me quiet night. Call I need.
아니, 저희가 어제 도서관에서 촬영을 못 해가지고 오늘 어제와 똑같은 옷을 입고 한 번 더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너무 추워요.
너무 예쁘다. 어. 어, 너무 추워. 가을 같아.
근데 진짜 뭔가 학생 된 것 같아.
나 지금 대학교 일 학년 같아.
여기서 학교 다니면 너무 행복할 것 같지 않아?
맞아.
아, 여기가 도서관 입구입니다. 근데 오늘은 날씨가 흐리고 정말 많이 추워서 어제랑은 또 다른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지금 저게 뭐죠? 어머! 시애틀은 자연이 참 아름답네요. 무서워서 같이 가까이 못 가겠어. <gasps> 안녕! <laughs> 여기는 도서관 안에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스타벅스예요. <gasps> 여기 예쁜 텀블러들도 되게 많다. 우와. 특히 창문이 진짜 예뻐요. 이것마저도 너무 빈티지하고 예쁜. Welcome to the Suzzallo Library 스타벅스.
여기가 해리포터에 나온 그 유명한 수잘로 도서관이래요. 너무 예쁘죠? 실제로 보면 더 웅장해요. 수화하는 중. <laughs> 안녕. 언니, 여기 도서관 이름이 수잘로래. 그리핀도르. 알겠어. 여기는 도서관 일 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인데요.
우와. 우와.
저 좀 울컥해요. 해리포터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너무 신기해요. 우와. 종이 울려요. 우와.
홈런 더비 보러 왔어요. 홈런 더비.
아.
Stay there.
어, 맥주 같은 거 마시면서 보려고 올라왔어요.
어, 감자튀김 맛있겠다.
언니랑 저는 블루문 먹습니다. 와. 와. <laughs> 반하. 엄청 유명한 선수인가 봐요. 다 일어났어. 와, 와, 인기 짱 많아. 와!
The Toronto Blue Jays, Vladimir Guerrero.
세은 언니랑 혜미 언니랑 삼 일째 저녁 먹으려고.
와, 푸짐하다, 우리.
음, 여기 라면도 먹을 거예요.
라면 끓여.
지금 새벽 한 시가 넘었는데 영상이 곧 올라가야 돼서 지금 급하게 마무리 확인하고 있어요. 너무 피곤합니다. 그래도 화이팅 해볼게요. 안녕.
Good morning. 한 세 시까지 자유시간이 생겨가지고 스타벅스 일 호점도 가고 쇼핑센터도 가고 자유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오늘은 개인 사복을 입었어요. <laughs> 나가볼까? 우리 여기 와서 처음 자유시간 아니야? 언니들을 뒤따르는 수수. 스타벅스로 가는 중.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이제 시애틀 온 것 같아.
아, 너무 추워요.
콧물이 날 것 같은데요?
아니, 이미 콧물이 나고 있어. 아, 너무 춥다.
이상해요.
이제 다 와갑니다, 스타벅스에. 세은 언니가 가이드 해주고 있어요.
혹시 어디예요?
오른쪽에 있잖아요.
아, 이거요?
<gasps> 저거 줄이야? 여기가 스타벅스 일 호점입니다.
오, 너가 진짜 잘 어울리네, 여기랑. 여기가 바로 스타벅스 일 호점입니다, 여러분. 연수는 커피를 못 먹지만
저는 초코를 먹을 거예요.
좋아요.
핫초코.
예쁘네요, 오늘.
엄청 빈티지합니다. 메뉴도 이렇게 칠판에 써있어요. 기념품들도 팔아요. 곰돌이 귀여워. 나도 이거 하나 살까? 근데 좀 무거워요.
이거?
귀여워.
귀여워. 영동 순두부래. 들어오세요. 우와. 맛있겠다. 언니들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봐야겠다. 김치찌개? 와. 음. 아. 여기 한식 잘하네요. 지금 올스타 게임전 보기 전에 팬페스트라고 무슨 체험하러 왔습니다. 오.
맞아, 알아, 알아.
오타니?
어, 홀리오.
이분이 어제 사십일 개? 여기가 야구 라커룸처럼 이렇게 꾸며놓은 곳이래요. 우와. 저희도 오늘 유니폼처럼 입어봤습니다. 이 시애틀 MLB 모자예요. 호두님.
아! 와. 아!
You know, you can just hand your money over and yeah.
야! 뭐 하는 거야?
Make sure if you're jumping in the tub that your shoes are secure, loose in your pockets, no phones.
뭐 하는 거야?
봐봐, 이렇게 된다니까? 아, 우리 귀여워.
귀여워. 혜미 세연이 뭐해? 왜 멈춰있어?
뭐야?
그렇지. 아, 좋아. 오케이, 마지막. 네, 됐습니다.
예. 저희 지금 경기 보러 갑니다. 오늘 이 두 팀이 경기하는 거래요. 내셔널 아메리칸. 아하하. 오타니! 쳐야 돼, 오타니 화이팅! 아!
그치?
맛있겠다. 와, 왜 이렇게 뜨거워?
뭐야, 저거 왜 이렇게 잘 열어가? 맛있니?
Ryan Hunter in the American League Draft pick of the Detroit Tigers.
홈런! 오타니, 차례입니다. 와! 아니야? 와. 와. 와, 키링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아! 캐나다가 이겼다.
캐나다 승! 너무 추워.
너무 추워요. 바람이 왜 이렇게 차? 가을이야, 여기는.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촬영을 하고 이제 내일 아침 일찍 한국으로 돌아가는데요. 지금 딱 삼십 분 정도 시간이 있어가지고 언니랑 여기 근처를 한번 쭉 둘러보려고 해요.
맞습니다.
오늘도 시애틀의 거리는 예쁘네요. 가자!
연수, 너 몸만한 가방을 메고 있어서 몸이 안 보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엄청 맛있는 스테이크집으로 왔습니다. 와우. 샐러드. 이거는 버터인데 찍어 먹으라고 주셨어요.
Ribeye here.
Thank you. Ribeye. Mashed potato래요. 맛있겠다. 여기는 모팝이라는 박물관이래요. 아이들이 재밌게 놀고 있는데 왜 이렇게 여유로워 보이지? 부럽다. 저희는 촬영 끝났어요. 아이고 힘들어. 시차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야? 우와. 헉, 옥수수 먹고 싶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 Seattle mascot called, I think, Needle. It was a very sad day. The end.
우와, 진짜 무서워. 어? 여기는 또 다른 view입니다. 우와, 너무 무서워. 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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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이. 여기 아이스크림 파는 곳도 있어요. 초코 바닐라인데 짱 맛있어. 우와.
겁이 없는 언니들. 시애틀 마지막 일정 소화하러 왔습니다. 짜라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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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귀여워.
야, 쟤네 왜 저래?
와우. 나 돌아갈래.
잘 가. <laughs>
언니는 하와이 가잖아.
나 다녀갔다 올게. 먼저 가.
좋겠다.
안녕. 너 이름 뭐야? 아, 얘한테 물어보면 안 되는구나.
귀여워.
And then this is just gonna go right there.
Hi.
여기 이름표가 있나 봐.
귀엽지?
Okay.
우와.
난 설, 설기 한번 찍어줄래? 어. 누가 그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오.
와, 기분 이상해.
와.
내가 지금 운전하고 있는 거야.
너 요트 같아. <laughs> 엉덩이 왜 흔들어?
이제 진짜 해 떨어져요.
빨리 일 처리하고.
와, 이거 멋있어.
감독님.
와, 감사합니다. 선물. 와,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엠엘비와 함께.
엠엘비와 함께.
어.
누가 오래 시켜줬어, 고맙게.
네. 아니, 이거 엠엘비만 주는 거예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골프 칠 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골프를 못 치시면 쳐볼게요.
네. 이거는 올스타 게임 이십, 이십삼 년.
와.
이거 매물 올라오면 넷 중에 한 명입니다.
네, 와.
짜잔.
와!